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28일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을 성완종 리스트 파문의 몸통이라고 주장한 데 대해 정신을 잃은 것 같다며 강한 어조로 비판했습니다. 김 대표는 이날 4.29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열리는 서울 관악을 지원 유세 중 기자들과 만나 박 대통령 대국민 메시지에 대한 문 대표의 발언 내용을 전해들은 뒤 문 대표가 정녕 그런 말씀을 했느냐면서 4대 0으로 패할 것이 너무 두려워 조금 정신을 잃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김 대표는 앞서 유세 중에도 성완종 파문을 언급한 뒤 이런 일이 생길 때는 국회에서 여야를 초월해 의혹을 국민 앞에 빨리 깨끗하게 밝히는 게 정치인의 도리라면서 그런데 제철 만난 듯 자기의 허물을 감싸고 남의 허물은 너무 심하게 문제 삼는 잘못된 정치 풍토에 대해 고발드린다며 야당을 겨냥했습니다. 그러면서 노무현 정부 시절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에 대한 두 차례 특별사면, 옛 통합진보당 이석기 전 의원의 가석방과 복권 등을 상기시키며 문 대표는 여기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지 않겠느냐고 비판했습니다. 김 대표는 또 이번 성완종 사건을 계기로 새정치연합에서 살판났다는 듯 새누리당을 부패원조 정당 등 별의별 모욕을 다 주면서 심하게 비판했다면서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항소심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은 한명숙 전 국무총리를 언급한 뒤 한명숙 의원이 중요한 일을 하는 새정치연합이 깨끗한 정당인가? 이번 선거에서 심판해야 한다며 야당 심판론을 주장했습니다. 이어 김 대표는 대통령도 이번 성완종 사건에 대해 중히 여기고 이에 대해 아주 잘못됐다는 유감의 말씀을 했다면서 성완종 사건을 계기로 우리 새누리당이 앞장서서 대한민국 국회를 깨끗하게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.